안녕하세요. 김대영의 혈액사랑 이대서울병원 혈액종양내과 김대영 교수입니다. 오늘은 급성백혈병으로 처음 진단받으신 분들께서 인생의 계획을 세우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급성백혈병으로 진단되신 분들 중에는 학생들도 계시고 직장인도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열심히 생활하시다가 갑자기 이런 급성백혈병이라는 질환에 걸렸을 때 그 청천벽력과 같은 소식에 다들 놀래고 좌절하셨을 줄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그런 마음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 다음 여러분들이 고민하시는 거는 여러분들이 일하고 계시던 직장 그리고 공부하고 계시던 학교를 과연 어떻게 해야 잘 관리할 수 있고 나의 인생의 계획에서 중요한 그런 차질이 생기지 않게끔 조절할 수 있을지가 굉장히 궁금하시기도 하고 또 걱정도 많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런 걱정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급성백혈병의 치료기간 전반에 대한 것들을 소개해드리고 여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삶을 관리하실 수 있게 해드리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각각 개인적으로 차이가 있을 수 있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그 일반적인 계획에 대해서는 꼭 담당 선생님과 상의를 하시고 각자의 계획을 세워서 잘 대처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런 휴직과 휴학과 같은 계획을 세우실 때 꼭 처음에 고려해야 되는 부분이 총 치료기간이 되겠죠. 그리고 치료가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알고 계셔야 그런 계획을 세울 수 있을 것입니다. 보통 처음 진단되고는요, 관해유도요법이라는 기간을 거칩니다. 말이 어렵죠? 그래서 보통 저는 첫 치료라고 얘기를 합니다. 급성백혈병으로 진단돼서 여러 가지 검사를 하고 히크만관을 삽입하고 치료를 시작하는 기간인데, 사람에 따라서 또 병의 종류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는 있습니다만 대개 이 기간은 일 개월에서 일 개월 반 정도로 예상을 하시면 됩니다.
이 기간이 지나고 이제 성공적으로 잘 치료가 돼서 관해가 얻어졌다. 관해에 대해서는 제가 전 시간에 설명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관해 이후에는 일단 퇴원을 하시게 되는데, 퇴원을 하고 자기 몸이 회복될 때까지 다시 기다리는 시간이 병원에 따라 환자분에 따라 조금씩 다른데 보통 삼 주에서 사 주 정도의 기간이 소요가 됩니다. 그리고 이 기간이 지난 다음에는 다음 치료를 위해서 입원을 하는데, 그 다음 치료를 위해 입원하는 기간이 역시 병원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입원이 잘 되는 병원은 보통 삼에서 사 주 정도면 입원하시지만, 환자가 많이 밀려 있어서 입원이 안 되는 병원은 대개는 두 달까지도 늦어질 수 있는데, 급성백혈병을 다음 치료를 받을 때까지의 기간을 보통 이 개월 정도 이내에만 받으시면 큰 문제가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치료가 늦어지더라도 이 개월을 넘지 않으면은 크게 문제는 없다는 겁니다. 물론 이 이 개월이라는 게 절대적인 기간은 아니고요. 각각의 병의 상태와 환자분의 상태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 개월이 넘어도 괜찮을지 아니면 그 안에 입원을 해서 다음 치료를 받아야 될지는 꼭 담당 선생님과 상의를 해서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삼에서 사 주 정도 쉬신 이후에 그 다음 이제 공고요법이라는 걸 하는데, 공고요법이라는 거는 관해를 유지하기 위해서 관해를 공고하게 한다는 의미에서 하는 요법이고요. 공고요법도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지만 대개 삼 주에서 사 주 정도의 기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한 달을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급성백혈병의 치료기간은 대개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를 넘진 않고 일반적으로 한 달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중간에 휴식하는 기간이 삼에서 사 주 정도가 걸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공고요법을 반복을 하다 보면은 만약 급성 골수성 백혈병 같은 경우 공고요법으로만 네 번을 치료하시는 분들은 중간에 휴식기간까지 포함을 하면은 약 팔에서 구 개월 정도의 기간이 소요됩니다. 하지만 이 기간 도중에 이제 골수이식으로 진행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뭐 여러 가지 병의 상황에 따라 다르겠죠. 환자분의 개인적인 선호도나 담당 의사 선생님의 결정에 따라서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골수이식, 즉 조혈모세포 이식으로 진행하시는 경우는 대개는 공고요법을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받고 또 이 기증자가 잘 찾아지지 않을 때는 세 번, 네 번까지 받고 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기증자가 잘 찾아지는 경우나 아니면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공고요법을 하지 않고 바로 골수이식으로 들어가는 게 유리하겠다 싶을 때는 공고요법을 안 하고도 바로 골수이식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간이 굉장히 차이가 날 수 있는데, 만약 일반적으로 공고요법을 한 두 번 정도 하는 기간 동안에 골수이식의 공여자, 조혈모세포의 공여자를 찾고 골수이식으로 들어가시겠다면은 보통 골수이식 기간도 약 한 달 정도가 걸리기 때문에, 자, 계산해 볼게요. 관해유도요법 한 달 쉬고 공고요법 한 달, 그 다음에 또 한 번 쉬고 공고요법 한 번 하고 한 달 쉬고 그 다음에 골수이식. 그래서 골수이식까지 끝날 때까지 걸리는 기간이 약 육 개월에서 칠 개월 정도가 소요됩니다. 이거는 굉장히 개인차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이렇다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꼭 알아두십시오. 급성 골수성 백혈병은 대개 이렇고요. 급성 림프모구 백혈병도 상황은 비슷합니다. 근데 급성 림프모구 백혈병의 경우는 치료하는 방법들이 병원마다 굉장히 다릅니다. 통일된 치료가 아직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공고요법 기간이 조금씩 달라지기도 하고요. 또 공고요법만으로 가시는 분들은 이 급성 골수성 백혈병처럼 공고요법 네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공고요법을 최대 일곱 번까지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기간이 훨씬 더 길어지게 되고, 그럴 때는 공고요법만으로는 대개 일 년 정도의 치료를 기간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휴직이나 휴학하는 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실 수밖에 없어요. 특히 젊은 분들, 한참 직장을 다니고 공부를 하셔야 되는 그런 분들은 어떻게 내 관리를 해야 되느냐. 휴직 같은 경우는요, 대개 직장인들도 정규직이신 경우와 비정규직이신 경우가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정규직 근로자가 휴직을, 특히 병으로 인해서 병가 휴직을 신청하는 거에 대해서는 근로기준법상으로는 당연히 보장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에 미리 얘기를 해 두시고 그 휴직 기간을 잘 설정하시는데, 이제 제 하나의 팁은 처음부터 너무 긴 기간을 요구하시면 회사에서도 불편해 하실 수 있어요. 물론 회사와 잘 얘기가 되시는 경우는 이러한 치료 기간을 잘 얘기를 하시고 충분한 기간 동안 휴직을 받으면 좋겠죠. 하지만 그런 게 불편하신 분은 첫 관해유도요법이 끝나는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넉넉히 두 달 정도의 휴직 기간을 신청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공고요법과 골수이식에 따라서 치료기간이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짧게 짧게 잘라서 휴직을 신청하시는 것을 권고드립니다.
학생들의 경우는요, 특히 대학생들이나 대학원에 다니시는 분들은 사실 중간에 이 학업을 병행하면서 이 하시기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한 기간 동안 휴학을 하시는 것을 권유드리고, 치료가 다 끝나고 정상적인 생활로 들어가서 공부를 하실 수 있으려면은 일 년 정도의 휴학 기간을 저희는 권장을 드립니다. 학생들이야 뭐 휴학하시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니까요. 단지 여러분들이 그 기간 동안 휴학을 하셔야 되고, 휴학에 따르는 여러 가지 다른 동료들과 차이가 나는 점, 이런 점 때문에 괴로우실 수 있지만 휴학은 어느 정도 유효성이 있습니다. 제일 문제가 이제 비정규직 근로자들의 경우입니다. 비정규직이신 경우는 이제 사실은 고용이 불안정하기 때문에 이 정도의 기간을 휴직한다 그러면은 이제 휴직이 잘 안 될 수도 있고 이제 퇴사를 권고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정규직 근로자들께서는 조금 더 담당의사 선생님과 충분한 상의를 거쳐서 각각의 개별적인 상황에 대해서 대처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휴직이나 휴학을 하실 때는 반드시 진단서가 필요하고요. 진단서는 여러분의 담당 선생님께 요청하시면은 어떠한 목적으로든지 전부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진단서에 휴직 기간을 명시를 하시고, 질환에 대해서 명시를 하시고, 또 치료를 어떤 걸 받고 있다는 치료의 내용을 명시하시면 대개의 경우는 이 휴직하는 데나 휴학하는 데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험회사에 대한 문제가 하나 제가 잠깐 얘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대개 급성백혈병과 관련된 모든 질환들은 우리나라에서 상병 코드가 C로 시작을 합니다. C는 암을 뜻하는 이제 cancer를 의미하기도 하고, 우리나라의 병 진단 분류 체계에서 A, B, C, D 중에서 C에 해당하는 그런 질환이기도 합니다. 이 C는 보험회사에서 얘기하는 암 상병에 해당하고요. 따라서 급성백혈병은 암 상병에 준해서 각종 보험회사에서 받으실 수 있는 보험금을 받으실 수 있고, 고액암 특약을 들어놓으신 경우는 급성백혈병은 대개 고액암에 해당되기 때문에 역시 고액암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진단이 되시고 골수검사 결과까지 다 나온 다음에는 담당 의사 선생님께 요청을 하셔서 이 암 상병에 해당하는 코드가 뭔지를 물어보시고, 이 코드를 보험회사와 상의를 해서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확인하신 이후에는 필요한 서류를 받아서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뭐 필요한 서류는 보통 초진기록지, 진단서, 그리고 골수검사 결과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물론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 서류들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의를 해서 각자에게 필요한 서류를 발급받으시고요. 또 이 암상병에 대해서는 우리나라에서는 그 건강보험 산정특례라는 제도에 의해서 본인 부담금을 오 퍼센트만 내시면 됩니다. 보험이 되는 항목에 대해서 치료했을 때는 본인 부담금을 오 퍼센트만 내게 되어 있는데, 예를 들어서 본인 부담금이 오천만 원, 천만 원이 나왔다. 그러면은 본인이 부담을 오십만 원만 내시면 되는 제도입니다. 이, 이 산정특례에 해당하는 거는 이 백혈병 진단이 되고 난 이후에 담당 선생님께서 산정특례 신청서를 작성을 해주시고, 이 신청서를 가지고 각 병원 원무과에 가셔서 신청서를 사인을 하시면 그게 건강보험공단에 접수가 되고, 접수가 된 시점으로부터 오 년 동안은 여러분들이 이런 혜택을 받으실 수 있고, 오 년이 지난 이후에는 대개 이 혜택이 소멸되지만, 만약 불의의 상황에 의해서 오 년보다 더 치료가 늦어진다든지 중간에 치료가 끝났는데 재발을 했다든지 이럴 경우에는 이 기간을 연장해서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이렇게 이 암상병으로 진단된 분들은 이 소득공제에 의해서 법적인 소득공제의 장애인으로 들어갑니다. 이 장애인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장애인과 좀 다릅니다. 그래서 소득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장애인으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 본인이나 또는 여러분을 부양하시는 부양가족이 이런 장애인 혜택을 받아서 소득공제를 받으실 수 있다는 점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오늘은 특별히 정리를 하진 않겠습니다. 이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휴직이나 휴각, 휴학 관리를 하시는 데 있어서 총 치료 기간을 잘 이해하시고 여러분의 상황에 맞춰서 담당 선생님과 잘 의논하셔서 여러분의 삶의 계획을 잘 의논하시고, 또 여러분의 앞으로 완치되신 이후에 정상적인 생활을 해 나가시는데 지장이 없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혈액질환으로 투병하시는 저희 환우분들과 그 가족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